삼월인데 아, 눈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눈 구경을 하려고 강원도 평창으로 갔습니다. 여기는 옛 영동고속도로 대관령 휴게소입니다. 지금은 휴게소를 운영하고 있지 않고요. 대관령 숲길 안내센터가 있는 곳입니다. 이 주변 도로에 차들이 많았고 주차할 곳이 없었는데요. 이곳 안내센터 앞이 텅 비어있는 것 같아서, 아, 그리고 차대, 차들이 한 십여 대 있었습니다. 저희도 이곳에 주차를 할 수 있나 하고 이곳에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저희 선택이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laughs> 이곳은, 음, 비어 있었지만 차를 댈 수가 없는 곳이었습니다. 이곳에 들어온 차들이 모두 눈길에 빠져서 네, 제대로 움직이지를 못하고 있었는데요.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이 치워지지 않은, 그대, 눈이 그대로 쌓여있는 주차장이었습니다. 잠시 차에서 내려서 영동고속도로 준공비가 있는 곳을 바라봤는데요. 이쪽은 능경봉을 가는 길이었습니다. 능경봉의 아름다운, 어, 겨울산을 생각하면서 예전에 갔었던 그 능경봉을 생각하면서 어, 영동고속도로 준공비를 바라보는데요. 아, 이쪽에 이 계단길인데요. 계단길이 눈이 많이 쌓여서 올라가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저는 아무런 장비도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감히 올라갈 생각을 하지 못하고 올라가는 분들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바람도 심해서, 어, 눈보라도 치고요. 네, 그러나 산은 아름답습니다. 눈 속에서 눈을 마음껏 즐기는 관광객들입니다. 날은 좀 싸늘하고 춥지만 네, 눈이 가득한 이곳에서 아름다운 눈 속에서 네, 마음껏 눈 세상을 즐기는 것 같습니다. 눈이 가득한 주변 풍경은 무척 아름답습니다.
잠시 눈 구경을 하고 이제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네, 복잡한 현실입니다. 난감하네요. 바퀴가 앞으로 움직이질 못하고 제자리에서 돌고 있습니다. 차 아래에 눈 정리도 해보고, 네, 또 옆차를 바라보면 옆차도 마찬가지 상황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위기 속에서 서로 돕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죠. 네, 이때 어느 분이 나타났습니다. 레저용 차량을 가지신 분인데요. 이 차는 뭐 눈길에서도 끄떡 없는 것 같습니다. 이분이 차 여러 대를 이렇게 구출해 주셨습니다. 여기 있는 차 대부분이 이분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아무런 보상도 받지 않으시고 다만 고맙다는 말 한마디로 여기에 있는 많은 분들의 어려움을 도와주신 그분, 그분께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저희는 이 어려움 속에서 잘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선자령 주차장 휴게소를 향해 가면서 내려다본, 아, 산의 풍경인데요. 네, 하얀 설산, 무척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아, 바람이 불어가지고. 아, 눈보라. 대단합니다. 하얗게 눈꽃에 덮여있는 나무, 네, 설경이 무척 아름답습니다. 눈 내리는 삼월, 길이 무척 미끄럽습니다. 모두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 눈 내리는 대관령 풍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